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성신여대 정치외교학과의 윤진표 교수입니다. 오늘은 동남아시아의 여섯 번째 나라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미얀마입니다. 자, 미얀마. 미얀마는 지도상으로 보면 동남아시아의 가장 서쪽에 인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그러한 나라죠. 어, 미얀마의 공식 명칭은 Republic of the Union of Myanmar입니다. 그러니까 Republic이니까 이제 공화국이죠. 거기에는 이제 군주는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유니언이기 때문에 유니언이 이게 연방제로 번역이 되거든요. 그래서 미얀마 연방입니다. 이 미얀마 연방은요, 크기로 보게 되면 국토의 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우리나라 분들이 아직 미얀마에 대해서 좀 모르는 면들이 상당히 좀 많아서요. 국토의 크기 소개해드리면은 육십칠만 평방킬로미터니까 거의 우리 한반도의 세 배의 크기에 해당을 합니다. 이게 마름모꼴로 생긴 아주 큰 나라죠. 북에서부터 남으로는 에야워디 강이라고 하는 미얀마를 대표하는 그 강이 흐르고 있고요. 인구는 한 오천삼백만 명 정도이기 때문에 현재 우리 대한민국의 인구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미얀마의 그 나라 이름이 아마 우리의 그 옛 분들, 저를 포함을 해서 분들은 버마라는 이름으로 아마 굉장히 버마라는 이름이 훨씬 더 익숙하실 거예요. 이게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버마에서 국명이 미얀마로 변경이 됐는데, 당시 이 상황을 좀 어려운 상황을 모면해 보고자 했었던 군부 정권이 아, 이 나라 이름을 버마에서 미얀마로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예, 뒤에 보시는 이게 바로 또 미얀마의 국기거든요. 새 국기입니다. 국기도 또한 변경을 아, 시켰어요, 당시에. 그러나 미얀마라는 이름은 국명으로서 이제 지금은 아, 이제 모든 세계가 이제 미얀마라는 이름을 쓰고 있지만, 사실 버마라는 이름이 훨씬 더 이 지역, 이 나라를 표현할 적에 아직도 익숙하게 쓰이고 있는 그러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나라 이름은 미얀마지만 버마라고 하는 거는 버마족, 그 다음에 버마 문화, 버마 언어, 버마어 하듯이 버마라는 이름은 아직도 여전히 사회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여튼 국명은 Union of Myanmar, 그래서 국명은 미얀마가 되겠습니다. 자, 이 미얀마를 얘기를 할 적에 꼭 알아두셔야 될 가장 핵심적인 하나 이 나라의 기본적인 특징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이 나라는 유니언, 즉 연방제를 가지고 있는 나라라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의 한 삼, 어, 한반도의 세 배 크기의 이 큰 나라가 행정적으로 어떻게 나눠져 있냐면요, 일곱 개의 행정주와 일곱 개의 자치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행정주라고 하는 것은 미얀마 땅의 가운데 가장 넓은 에어디 강을 중심으로 해서 그 지역에 아, 퍼져 살고 있는 종족들이 있는데 이게 바로 버마족입니다.
예, 버마족이 그러니까 미얀마의 중심 종족이자 가장 많은 어, 구성을 하고 있는 다수 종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미얀마 땅에 예, 그 변두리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입니다. 주변을 쭉 돌아서 일곱 개의 소위 자치주, 이게 state죠. 이 자치주들이 있는데 이 자치주가 바로 아, 여러 소수 종족들의 이름이 붙어 있는 주들입니다. 예를 들어 뭐 까친주라든지 뭐 샨주라든지 까야라든지 뭐 여카잉이라든지 이러한 소수 종족들의 이름이 붙어 있는 종족, 어, 땅들, 이게 그러니까 그들이 거기에 원래 살고 있었던 종족들이죠. 이것, 이게 일곱 개의 자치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곱 개의 버마족이 살고 있는 버마 땅의 가운데 부분에 행정주와 플러스 일곱 개의 주변부의 소수 종족들이 살고 있는, 아, 주를 합쳐서 연방국가로서 탄생이 된 나라가 버마입니다. 이 버마가 탄생된 배경은요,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바로 이 미얀마의 국부죠. 그래서 미얀마 사람들이 모두가 도 존경을 하고 아쉬워하고 그러면서 지금의 아웅산 수치가 바로 그분의 딸이거든요. 유일한 바로 아웅산 장군입니다. 그 아웅산 장군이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독립운동을 하면서 영국과 협정을 맺은 그 조약이 바로 빤농합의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빤농합의에 의해서 미얀마 연방이 출범을 한 것입니다. 당시에는 물론 버마 연방이었죠. 그래서 버마족이 중심이 되지만 일곱 개의 소수 종족들이 살고 있는 땅들을 합쳐서 일곱 개 자치주로 해서 이게 바로 버마 연방으로 출범을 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아웅산 장군이 남긴 굉장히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업적이죠. 그래서 아웅산 장군은 지금도 아, 미얀마의 국부이자 가장 존경받는 인물로 이렇게 아, 삼고 있습니다. 자, 미얀마는요, 그러나 현재로 보면은 일 인당 지디피가 이천십구 년 통계에 의하면은 천이백사십오 달러 수준입니다. 유엔이 정한 가장, 아, 그, 궁핍한 나라죠. 최빈국 중에 하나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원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상당히 필요로 하는 나라입니다. 동남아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일 인당 국민소득이 아직도 예, 가장 낮은 수준에 있는 나라가 미얀마입니다. 그러나 미얀마는요, 정말 이 너른 땅에 뭐 굉장히 풍부한 천연자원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천연자원만 갖고서도 앞으로 미얀마는 아, 세계 시장에 굉장히 아, 매력적인 그러한 나라로 등장을 할 거로 저는 어, 확신을 해요. 어, 예로부터 그야말로 뭐 쌀의 곡창지대였고요. 그 다음에 나무 중에서도 가장 뭐 좋다는 티크나무 있지 않습니까? 티크라든지, 그 다음에 이 나라예요. 땅에서도 나왔지만은 이제는 아, 미얀마의 앞바다죠. 안다만 해 지역에서의 원유라든지 천연가스가 마구 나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로 다 이제는 산유국이고요. 그 다음에 미얀마 땅에는 어, 구리, 그 다음에 아연, 뭐 연, 그 다음에 텅스텐 등등 굉장히 많은 천연 광물들이 여기에 무수히 저장이 되어 있고요. 또 하나, 지금 현재 뭐 영국 여왕의 그 왕관 위에도 그 보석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아, 바로 버마산 아, 루비라든지 색깔이 있는 보석들이요, 다이아몬드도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아, 엄청난 또 보석 원석들이 나오는 그런 나라입니다. 정말 풍요로운 땅이죠. 이러한 천연자원을 아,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는 현재 세계 최빈국 중에 하나로 떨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잠깐 그래서 그 역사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가 그 제목으로다가 정해놓은 것이 시간이 멈춘 땅에서 미완의 민주화의 나라, 이렇게 제가 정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제가 드리고 싶은 어, 결론적인 이 나라를 상징하는 역사적으로 어, 두 개념입니다. 시간이 멈춘 땅이었고 현재는 정치적으로 미완의 민주화에 아직 머물러 있는 나라, 이것이 두 이 미얀마를 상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개념이라고 봅니다. 자, 우선 시간이 멈춘 땅입니다. 이 나라는 말씀드렸던 천구백사십칠 년 아웅산 장군에 의해서 영국과 평화적인 타협에 의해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독립을 해요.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육십 년대 초까지 이 나라는 과거 버마입니다. 이때는 이 버마는 아시아에서 가장 앞선, 경제적으로도 또한 사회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앞선 선진국 수준이었습니다. 이렇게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초까지 주변 나라의 부러움을 샀던 미얀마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네윈 장군에 의한 쿠데타가 일어나게 됩니다. 네윈도 아웅산 장군과 함께 미얀마의 독립을 이끌었었던 삼십 인의 동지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상당한 정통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결국 그의 욕심이었죠. 예, 군사정권이 네윈에 의해서 수립이 되고 무려 천구백팔십팔 년 네윈이 아, 은퇴할 때까지 아, 미얀마는 버마식 사회주의라고 하는 이름하에 아, 폐쇄되는, 폐쇄적인 군사정권 기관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렇게 야, 그야말로 거의 삼십 년 가까운 기간 동안 아, 버마는 약탈국가적인 행태 속에서 미얀마, 버마의 모든 경제 사회적 조건들은 최악의 수준으로다가 떨어지게 되고요. 일부 군사 정권의 집권자들만이 부를 누리는 대표적인 약탈국가로서 이렇게 자리매김했습니다. 아, 결국 이에 대한 저항으로서 천구백팔십팔 년도 팔월 달에 아웅산 장군의 유일한 혈육이었죠. 그게 그분이 바로 아웅산 수찌입니다. 우린 그냥 수찌 여사 부르셔도 됩니다. 수찌가 이제 이름이고요. 워낙 유명한 아버지이기 때문에 아웅산 수찌 이렇게 부르죠.
아웅산 수치 여사는 평범한 주부였고요. 또 외국에서 공부하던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머니의 병간을 위해서 우연히 고국으로 돌아왔다가 이 민주화 운동에 휩쓸리게 되고 그 앞에 서게 되는 버마 민주화의 어떤 상징적인 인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당시 아웅산 수치가 이끌었던 민주화 운동은 거센 군부의 탄압에 의해서 실패로 돌아가게 되고요. 천구백팔십구 년도서부터 무려 이천십일 년도까지 아웅산 여사는 가택연금과 해제를 반복하면서 군부의 탄압 속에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매우 아쉬운 시간이었고요. 개인적으로도 매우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지만 이 시기는 또한 국제사회로부터 아웅산 수치 여사에 대한 어떤 연금 해제 이런 것들 요구하는 국제사회가 결국 미얀마를 제재하는, 국제 제재를 가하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미얀마 국민들의 생활이라든지 이런 수준은 더욱더 나락으로 떨어졌던 시간입니다. 이 시기 동안 미얀마를 지배했었던 군사정권의 총사령관은 탄쉐 장군이라고 합니다. 이 탄쉐 집권 기간 동안 이천사 년도에는 또 뜬금없이 당시 수도였던 양곤을 떠나서 지금의 네피도, 미얀마의 그 만달레와 양곤의 사이쯤에 있는 네피도라는 곳으로다가 또 수도를 이전하는 그러한 또 엉뚱한 짓도 했었죠. 자, 이천칠 년도입니다. 예, 이천칠 년도에는 또 잠, 그 탄압을 받고 있었던 미얀마 국민들 사이에서 소위 샤프론 혁명도 일어났습니다. 이 샤프론 혁명은, 아, 샤프론은 이제, 아, 미얀마의 승려들이 입고 있는 승려 복장, 그게 이제 샤프론인데요. 색깔이. 그 샤프론 혁명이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즉, 미얀마의 불교 승려들이 앞장섰었던 다 반군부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지만 이것 또한 군부의 탄압에 의해서 저지를 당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 속에서 결국 어떤 통치의 한계를 느꼈다고 할까요? 아, 했던 미얀마의 군부는 이천팔 년도에 새로운 헌법을 하나 자기네들이 만들어서 국민투표까지 붙여서 억지로 통과를 시킵니다. 이천팔 년도의 신헌법의 내용은 그나마 군부는 약간 뒤로 빠지는 듯 하면서 소위 문민정부를 선거를 통해서 만들어주고 자기네들은 내용적으로 그 미얀마를 실질적으로 미얀마의 권력은 내주지 않고 장악하고 있는 그런 것을 정당화시킨 헌법이 바로 이천팔 년도 헌법입니다. 지금도 미얀마의 헌법은 그 헌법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천십일 년도입니다. 이 이천팔 년도 헌법에 근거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군부는 일종의 타협적인 아, 민주화의 모습이죠. 선거를 실시를 합니다. 그러면서 아웅산 수치 여사한테 타협의 손길을 내밀죠. 그래서 아웅산 수치 여사한테 관련된 정치범들도 석방을 해주고 너의 정치적 활동도 보장을 해줄 테니까, 그러면서 물론 가택연금도 해제를 해줄 테니까 이 선거에 좀 참여를 해라. 아웅산 수치 여사의 반응은 그야말로 이십여 년간의 그 지루하고도 힘든 과정 속에서 이 제안을, 절반의 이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아웅산 수치는 가택연금에서도 해제가 되고요. 자기가 이끌었던 유명한 그 정당의 이름이 바로 엔엘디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National League for Democracy라고 해서 우리말로 민조, 민주민족 동맹이라고 그래요. 이 민주민족 동맹을 이끌고 그 보궐선거에 본인도 출마를 하고요. 아웅산 수치 여사에 대한 엄청난 국민적 지지는 결국 아웅산 수치와 보궐선거에 참여했었던 엔엘디 의원들을, 엔엘디 후보들을 당선시키는 그러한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자, 이러고 나서 이천십오 년도죠. 사 년의 세월이 지난 이천십오 년도에 본격적 총선이 열립니다. 이 총선에서 아웅산 수치와 엔엘디는 압도적인 승리를 합니다. 자, 이천팔 년도 헌법에 의하면은요, 모든, 어, 미얀마는 연방제 국가죠. 그래서 연방 상원이 있고 하원이 있습니다. 둘 다 국민의 아, 직접 선거로 선출이 되는데요. 상원과 하원에 무조건 사분의 일은 이십오 퍼센트는 군부에게 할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사, 나머지 사분의 삼을 갖고만 선거를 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이천팔 년도 헌법이거든요. 아무튼 그 헌법에 의해서 이루어진 이천십오 년도 본격적인 총선에서도 엔엘디와 아웅산 수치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국민들이 그만큼 민주화에 대한 또 수치 여사에 대한 압도적인 지지를 보여준 것이죠. 결과적으로는 연방의회의 상원의 경우에는 이백이십사 석 중에 백삼십오 석을 엔엘디가 차지하고요. 하원은 사백사십 석 중에 무려 이백삼십오 석을 차지하는 군부한테 사분의 일 의석을 주고도, 주고도 과반수 훨씬 넘는 그러한 의석을 차지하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그러나 수치 여사가 그렇다고 헌법에 의해서 대통령이 된 것은 아니고요. 대통령은 상하 양원에서 한 명씩 후보를 내고 또 군부가 또 한 명의 후보를 내서 세 명 중에 한 명을 대통령으로 선출하는 일종의 간선제 방식인데요. 수치 여사는 헌법에 의하면 대통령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천팔 년도 헌법 중에 수치 여사 같이 외국인과 결혼을 하고, 예, 외국인의 자녀를 두고 했었던 사람은 아예 대통령 자격이 없다고 수치 여사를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하지 않은 군부의 꼼수가 들어가 있는 조항이 있거든요. 결국 수치 여사도 그걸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고 자기의 측근을 대통령으로 시키고, 물론 그가 대통령이 됐습니다. 수치 여사는 국가 고문직으로 앉게 됩니다. 국가 고문직을 하면서 무려 네 개의 그 장관직을 수행을 하고 있죠. 외무장관을, 외무부 장관을 포함을 해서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뭐, 어, 한아세안 특별정상회담이라든지 또는 아세안 정상회의라든지 할 때 되면은요, 어, 미얀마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가지 않고요. 외무장관이자 국가 고문직인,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보다도 더 높은 그런 상징적인 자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어, 수치 여사가 항상, 아, 외부적으로는 아, 참여, 아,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있는 헌법이지만은 이 헌법 속에서도 아웅산 수치와 엔엘디는 압도적인 승리를 해서 이천십오 년도에 정권을 장악을 합니다. 근데 제가 미완의 민주화의 나라라고 한 이유는 아직도 이 미얀마 헌법에 의하면은 아웅산 수치 여사에 의한 아, 완전한 민주, 민주화는 달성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미완의 민주화, 아직까지도 완성되지 못한 민주화의 수준이다, 이렇게 저는 정치를 평가를 하는 것이에요. 아, 미얀마 헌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요, 국가안보평의회라는 조항이 있어요. 이거는 열한 명의 아, 국가 요직에 있는 사람들과 또 특히 아, 그 군부의 사령관들이 모인 자리인데요. 열한 명의 국가안보평의회가 만약에 미얀마의 상황이 어렵고 또는 위기 상태다라는 결정을 내리게 되면은요, 그 시간부로 모든 정권은 해체가 되고 군부가 아, 다시 아, 모든 권한을 장악하게 되는 그러한 걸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천팔 년도 헌법에 아직도 생생하게 살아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 어느 때든지 미얀마의 군부는 바로 이걸 작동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좀 위험스러운 아슬아슬한 그러한 상황에 있기 때문에 저는 비록 아웅산 수치가 국가 고문이자 정권을 장악은 하고 있지만 내용적으로 보게 되면은 미완의 상태에 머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도서부터 미얀마 군부를 이끌고 있는 총사령관은 민 아웅 흘라잉이라고 하는 총사령관이고요. 미얀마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에 소위 군사 정권을 통해서 그 안에서 미얀마의 엘리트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거기에 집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엔엘디와 아웅산 수치의 민간정부가 있습니다만은 군이 한 자리, 또한 의회에서도 사분의 일의 의석을 또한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헌법 개정하는 것도 굉장히 또한 난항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아웅산 수치의 민간 정부와 여전히 세력을 장악하고 있는 군부 간에 보이지 않는 그러나 매우 강한 그런 그 권력의 어떤 대칭 관계가 현재의 미얀마의 상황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올해죠. 십일월에는 오 년 만에 하는 이 의회 선거에 총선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헌법 개정을 민주적으로 하고 나서 총선을 하려고 했었던 아웅산 수치 여사의 계획은 군부에 의해서 현재는 좀 좌절된 상태예요. 아마 이 헌법 그냥 그대로 총선은 한 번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좀 지켜볼 부분이고요. 한 가지 제가 얼마 전에 들은 소식에 의하면은 아, 미얀마의 그 화폐 있지 않습니까? 예, 미얀마 지폐에 등장하는 인물이 이제는 완전히 다 아웅산 장군의 아, 초상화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만큼 아웅산 장군의 위상이라고 그럴까, 이건 굉장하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분의 딸이 아, 수치 여사입니다. 자, 미완의 민주화이지만은 아웅산 수치 여사가 또한 요즘에는 몇 년 전서부터 여캉이주에 있는 그 로힝자족에 대한 탄압의 문제 때문에 상당히 아웅산 수치 여사가 좀 어, 국내외적으로, 특히 국제적으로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죠. 예, 이렇게 아웅산 수치 여사는 국내적으로 또는 국제적으로 요즘에는 미얀마 민주화의 상징이지만 상당히 통치를 하면서는 상당히 어려운 지경에 들어와 있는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켜봐야 될 미얀마의 상황은 앞으로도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전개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미얀마가 갖고 있는 이런 풍부한 자연 자원들 또는 시장의 조건들을 우리가 잘 들여다보면서 또 미얀마와의 이런 교류라든지 관계도 훨씬 더 많이 발전시킬 만한 그러한 배경은 충분히 갖고 있는 나라, 매력적인 나라가 미얀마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동남아시아의 여섯 번째 나라인 미얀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